네, 안녕하세요. 디티 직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구십육 퍼센트조 곽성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도시의 활기를 불어넣는 선도주자 어반플레이를 인터뷰하려고 합니다. 오늘 모실 분은 어반플레이에서 부대표님을 맡고 계신 장덕훈 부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반플레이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덕훈이라고 합니다. 도시 공간을 움직이는 operating system을 만들겠다는 모토를 가지고 예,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콘텐츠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이 별로 없어서 <laughs> 특히 이제 뭐 미대생분들이 자기들 작품도 전시하고 이렇게 커뮤니티 활동을 하는 것을 보고 거기에 매력을 느껴서 어, 연남 연희동에서 사업을 시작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컨텐츠들이 결합을 해서 소비되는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뭐 이른바 라이프스타일 컨텐츠라고 통칭을 해본다면 이런 것들을 저희는 소프트웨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소프트웨어를 저희가 생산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반플레이가 생산하는 것은 아니고 결국엔 그 아까 말씀드린 이제 동네에서 거주하시는 창작자분들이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시는 분들이고, 이제 이런 것들을 즐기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뭐 지금 여기 와 있는 연남장 같은 이제 공간이 필요하고요. 저희는 이런 도시 공간들을 이제 하드웨어라고 정의를 하거든요. 저희가 하는 역할은 이런 창작자분들의 컨텐츠들이 공간 안에서 이제 소비자들을 만나서 잘 소비될 수 있도록 가운데에서 그런 것들을 기획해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어, 그렇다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만나서 돌아가게 한다라는 개념에서 이제 operating system이라는 걸 생각을 하게 됐어요. 한 두 가지 정도, 세 가지 정도를 들 수 있는데, 어, 첫 번째는 좀 진정성 있는 크리에이터 분들. 그 다음은 앞에 말씀드린 진정성하고 이제 맥을 같이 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전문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는 이게 뭐 특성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커뮤니티적인 특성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분이 어, 진정성도 가지고 있고 전문성도 가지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고객하고 소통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객하고 많이 만나고 거기에서 팬덤이 생기고, 예, 그 사람들이 단순히 고객이 아니라 그 뭐 빵이면 빵, 뭐 커피면 커피를 두고 같이 이야기를 하고 논의를 할 수 있는 어떤 커뮤니티 장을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저희가 보기에 적합한 크리에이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살림을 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주로 회사 안에서 뭐 이제 저희 직원들과의 이제 업무 조율이라던가 이런 걸 하는 하다 보면은 이제 에이치알 부분이라던가 그다음에 뭐 프로젝트 관리라던가 어 뭐 그 외에 전반적인 회사 살림에 관련된 뭐 재무라던가 회계, 행정, 총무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어 잡아 나가고 운영을 하는 그런 역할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부분은 결국은 이제 우리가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어, 저희도 같은 이해관계자라는 거를 이제 인식시켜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도시 공간이 잘 브랜딩이 되고 잘 기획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활성화되는 게 결과적으로 중요하고, 그런 과정에서 뭐 어반플레이도 성장할 수 있고 그런 크리에이터 분들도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어, 이해가 돼야 결국에는 이 사업이 잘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잘 커뮤니케이션하고 이해시키는 게 가장 중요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저희는 저희가 하는 행위 자체가 그 자체로 홍보이자 마케팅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들을 만들어서 여기에 담기는 컨텐츠들을 많은 분들이 보는 것 자체가 저는 진정성 있는 홍보이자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요즘에 이제 홍보와 마케팅, 요즘의 시대는 더더욱 이제 가치 중심의 소비를 하는 고객들도 더 똑똑해지고 더 날카롭게 보는 시대가 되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홍보와 마케팅에 있어서는 뭐 단순히 돈을 써서 뭐, 뭐 광고를 올리고 뭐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하고 이런 부분보다는 가급적이면 저희가 하는 사업 자체를 좀 진정성 있게 봐주십사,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많이 홍보와 마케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정성 있는 이제 콘텐츠를 만들면 이제 자연스럽게 마케팅 효과가 일어날 것이다. 굉장히 멋있는 <laughs> 생각, 제가 생각지 못했던 마케팅 방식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데이, 소비자에 대한 데이터를 어떻게 확보하시는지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 어, 이게 연남정도 그렇고 뭐 연희회관 같은 것도 다 오프라인 형식의 검-, 공간을 활용한 콘텐츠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고-, 고객님의 니즈를 안다던가 아니면 뭐 어떤 걸 선호하신다던가 라는 소비자 데이터를 확보하기가 그렇게 온라인보다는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데이터들을 혹시 수집을 하시거나 아니면 확보를 어떻게 하시는지.
네, 실제로 이제 오프라인 사업이다 보니까 그런 고객 데이터를 얻어내는 게 저희도 쉽지가 않고, 다만 이제 오프라인 영역에서도 그런 데이터들을 이제 추출해서 분석할 수 있는 기술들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모바일 기술들을 이용을 해서 좀 구매를 유도하려고 하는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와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이런 형태의 사업들을 더 계속해 나갈 예정이에요. 이 오프라인에서 정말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어, 활동하고 경험하는 것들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잘 참 좋게 예, 계속 만들어 나가는 게 어반플레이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고객 데이터는 어떻게 수집하고 이걸 어떻게 분석하시냐라는 날카로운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희도 그러한 온 오프라인을 다 넘나드는 그런 사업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새로운 아이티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접목해서 저희도 더 뭐랄까 어, 기술적으로 고도화된 어, 사업을 예, 기존 사업을 하면서 계속 붙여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보고 있는 거는 전국에 정말 좋은 small brand creator 분들이 만드신 제품들이 이제는 바로 해외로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세계 무대를 살펴보면 어, 이런 한국의 라이프스타일 콘텐츠들이 진출하지 못한 국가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반플레이도 그런 것들을 해외로 보낼 수 있는, 혹은 해외에 있는 또 콘텐츠가 한국에 들어올 수 있는 어, 아예 글로벌 채널 역할을 하면 어떨까까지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하려는 게 이제 저나 이 회사의 예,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너무 멋진데요?
아, 감사합니다. 잘 돼야 멋지죠.
<laughs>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정말 마지막 질문 길었는데요. 혹시 새로운 분야에 좀 도전하시는 뭐 청년이나 사람들이 있을 텐데 혹시 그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사실 저도 이제 그 질문을 좀 미리 보, 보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해봤는데, 뭐 뛰어들어라, 해봐라 라는 말은 뭐 일반적으로 많이 하시는 말씀이라서 그런 똑같은 말은 하고 싶지 않았고, 근데 해보세요. 예, 젊으시잖아요. <laughs> 새로운 분야를 도전해보고, 예, 꽈당 엎어져 보고 실패해보는 건 좋지만, 한편으로는 저는 되게 경계해야 되는 부분은 이게 내가 정말 예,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고 싶어, 싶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바뀌어서 이 새로운 곳으로 가려는 건지, 아니면 그냥 단순히 내가 여기서 힘들고 포기하고, 아, 더 이상 하기 싫고 나른하고 이래서 그런 결정을 하라는 건지는 어, 여러분들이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걸로 이제 인터뷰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이제 긴 시간 인터뷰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반플레이의 승승장구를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회사에 살림을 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 자기 맡은 과업을 주도적으로 하는 사람과 일하고 싶습니다.